띠띠 빵빵. 안녕하세요. 코인드라이버 이진환 전문가입니다. 현재 시간 2023년도 2월 1일 오후 5시 36분입니다. 6월의 첫 영상이네요. 1월 말의 변동성에 대해서는 누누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직전 이틀 전 영상만 보시더라도 음봉이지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딱 하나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지금 이격이 너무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열려 있다. 그게 가격이 2,500만 원인데 비트 기준으로는 300만 원이 더 빠져야 하는 상황이고요. 단타로 접근하시는 분은 무조건 2,800만 원 선에서 도망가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 단타 접근하시는 분들한테는 유효한 기간이고요. 내가 지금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75만 원 이상 빠지면 손절하시면 되고요. 나는 그래도 주봉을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은 그냥 기다려보시면 됩니다. 결국 아직까지 주봉의 전저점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주봉상 아직 하락이 완연하구나 라고는 판단할 수 없지만, 그냥 저희가 봤을 때 2월 2일에 대한 아직 금리 인상의 발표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섣불리 판단할 수 없고 변동성이 아직 남아있다. 그래서 오늘 2월 2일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2월 2일에 대한 걸 얘기하기 전에 요즘 경기 침체가 온다는데 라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많이 뉴스도 많이 보셨을 거고요. 그런데 경기 침체가 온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요. 그 뒤에 오는 수식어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연착륙과 경착륙입니다. 이 말을 되게 많이 듣는데요. 단어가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과 그리고 저의 이제 비트를 보는 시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연착륙과 경착륙은요, 사실 그렇게 어려운 말은 아니에요. 쉽게 말하면요, 제가 정말 쉽게 좀 풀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비행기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비행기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거 비행기 맞습니다. 비행기 맞고요. 이렇게 <laughs> 비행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수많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비행기가 잘 가다가요, 난기류를 만났습니다. 이렇게 구름이 있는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난기류를 딱 만났습니다. 그래서 곤두박질을 칩니다. 여기가 지상에 있다면 비행기가 이렇게 수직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포물선을 가지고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이 비행기가 바로 추락을 할 경우 있죠. 이 추락을 할 경우에 우리는 이걸 뭐라고 하냐면요, 엄청난 충격으로 비행기가 있는 사람들은 뭐 사실 다 죽거나 비행기는 거의 산산조각이 나겠죠. 예, 이런 것들 있죠. 이걸 이제 경기에 비유를 하자면 이렇게 정말 시장에 충격을 주기 위해서 곤두박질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처박히는 경우, 이거를 이제 경착륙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반대로요, 비행기가 지상까지 쑥 날아가다가 추락은 했습니다. 그런데 랜딩 기어를 딱 올렸더니 비행기가 추락을 조금 피했습니다. 그래서 다리 하나가 없어졌네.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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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비행기가, 그런 거 보셨죠? 비행기 이런 거 사진 있으면 좀 찍어줘요. 비행기가 어떤 형태로든 간에 바퀴가 빠지고 바퀴가 빠지고 뭐 옆으로 갔다가 들쑥날쑥 들쑥날쑥 이렇게 하는 경우 있죠. 이게 바로 연착륙입니다. 결국 다시 정리를 하자면요. 잘 나가는 우리 비행기 다시 말씀드리지만 맞습니다. 수직으로 그냥 곤두박질 치면 경착륙, 그리고 비행기가 퉁퉁퉁퉁 하면서 스무스하게 미끄러지거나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오이구 부딪혔고 부딪혔고 오이 부딪혔고 이게 연착륙입니다. 수직이냐? 결국 이걸 경기 침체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연착륙이냐 아니면 경착륙이냐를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수직으로 낙하를 하면 경착륙, 둥둥둥둥 하면서 연착륙이냐는 시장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리에 대해서, 그리고 금리가 극단적으로 오르는 것도 있죠. 막 올렸죠. 그리고 이제 떨어지는 것도 어떻게 올리냐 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는 이제 경착륙과 연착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행기가 그냥 추락하는 케이스와 활주로에서 둥둥둥 하면서 서서히 멈추는 케이스가 있다고 비교를 해보면요. 당연히 시장에 가장 큰 충격을 받을 수 있는 건 경착륙에서 효과를 발휘하겠죠. 그러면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가 금융시장과 정부 그리고 은행들, 이 사람들은요, 경착륙을 선호할까요? 연착륙을 선호할까요? 당연히 연착륙을 선호할 겁니다. 현재는 너무 높은 수준으로 올라버린 경제를요, 서서히 낮추어서 충격을 최소화하고자 하는 시도를 지속적으로 저는 이어갈 것이라고 봅니다. 결국 2월 2일에 나오는 게 0.25든 0.5든 파월은 아마 연설에서 시장에 강한 충격을 주려고 하기보다는 연착륙을 선호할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경착륙이 일어나려 할 때 정부나 중앙은행은 이를 연착륙으로 바꾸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입니다. 이 예시를 어디서 들 수 있냐면 대경제 대공황 당시에 뉴딜 정책처럼 대규모 인프라 공사를 하면서 일자리를 인위적으로 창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됐었습니다. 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인하하고 양적 완화를 단행하는 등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나 코로나 위기 시에 활용했었던 다양한 유동성 공급 정책을 고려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번은 얘기가 좀 다르다라는 얘기가 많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 침체라는 말을 하는 거고요. 코로나 때나 금융위기 당시에는 경기 침체로 인해서 디플레이션을 걱정했을 때인데 지금은 그 상황이 반대라는 거죠. 화폐 가치가 오를 것이라는 디플레이션 기대가 강할 때는 경기 부양을 위해서 화폐 공급을 어느 정도 늘려도 큰 문제가 되지는 않을 수 있는데요. 지금은 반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디플레이션보다 인플레이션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은 결국 물가는 상승했고 화폐 가치는 하락을 의미했습니다. 화폐 가치 하락에 대한 우려가 큰 상황에서 과감한 돈풀기를 이어가기는 어려울 것이기 때문에 결국 연준이든 뭐든 선택하는 거는 경기 부양을 하기에는 어려워질 것이라는 거고요. 경착륙을 막기 위해서, 수직으로 낙하하는 걸 막기 위해서 정부나 중앙은행은 유동성 공급을 통해서 이를 제어하려고는 할 거지만 인플레이션이 강한 지금의 상황에서는 이마저도 쉽지 않겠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경착륙을 연착륙으로 바꾸고자 하는 중앙은행의 시도는 사실상 어렵다라고 봐야 하는 거죠. 결국 그럼 이진환 전문가님, 경착륙도 아니고 연착륙도 아니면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라고 물어보시잖아요. 경착륙을 연착륙으로 바꾸고자 하는 중앙은행의 시도는 사실상 수직으로 낙하를 하든 스무스하게 낙하를 하든 지금 상황이 디플레이션, 인플레이션 상황에서 인플레이션에 가깝기 때문에 어렵다라는 거예요. 결국 그러면 연착륙도 안 되면 결국 과감하게 경착륙으로 바꿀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그만큼 지금 상황이 풀어낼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경기 침체가 이어진다는 얘기예요. 최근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둔화될 것 같다는 기대감이 분명히 커지고 있습니다. 결국 인플레이션이 둔화되면요, 중앙은행은 다시금 연착륙을 하기 위해서 경기 부양에 나설 수는 있겠는데요. 결국 지금의 요건은 다른 것도 아니다. 바로 인플레이션이 둔화되고 있는 이 수치가 정말 중요하고 이거에 따라서 최종 금리가 앞으로 향후 방향성이 나올 것 같다. 결국 경착륙을 막기 위해 돈을 풀고자 할 것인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 때문에 발목이 잡혀있는 이 상황에서 인플레이션이 완화되기 시작하는 시점이 정말 중요할 것이라 보고 있고, 그 시점 이전에 분명한 하락이 나올 것이라는 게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차트와 그 외의 것들을 보고 있는 겁니다. 시장은 현재 연착륙보다 경착륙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앙은행은 연착륙을 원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결국 시장 자체는 바로 떨어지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는 시점이고요. 중앙은행은 연착륙을 원하는 상황이고요. 이를 위해서 돈을 풀어서 연착륙을 위한 쿠션 역할을 할 수 있는 상황을 지금 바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이 사이에 껴있는 게 투자자들입니다. 경착륙을 영착륙으로 바꿔, 이 발음이 되게 어려운데요. 댓글에 꼭 달지는 말아주십시오. 발음 교정하라고. 경착륙을 연착륙으로 바꾸고자 하는 중앙은행과 경착륙 속에서 새로운 자산 가격의 비상을 노리는 투자자들의 동상이몽, 이게 지금의 자산시장 변동성을 높이는 요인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요. 과연 지금 시점에서, 그래서 제가 과감하게 말씀을 드렸던 게 주봉이 음봉이 떨어지는 시점, 과감하게 이 자리를 주면 저는 과감하게 풀매수를 얘기를 했던 거고요. 예, 저의 경우입니다. 괜히 따라하지 마시고요. 따라하되 저는 다시 반등을 끄는 흐름으로 시장이 이어질 것 같다. 그렇게 해서 2월, 3월, 4월, 5월까지 이어지는 최종 금리까지는 시장이 주봉상 이하를 주지 않는 선에서 흐름이 이어질 것 같고요. 이때 중요한 게 이제 시간적인 흐름.
그리고 최종 금리가 나오고 인플레이션이 완화되는 그 시점에서 저는 시장의 경착륙이 도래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시장이 그리고 역사적으로 그랬듯이 그게 저는 제가 판단하는 현재 시장입니다. 결국 저는 현재 시점에서 시장이 위로 가는 가능성은 지금부터는 먹을 공간도 많이 없고 대신에 내려오더라도 그만큼 많이 내려오진 않는 선에서 시장이 당분간 5월까지는 최종 금리가 발표되는 그날까지는 지금과 같은 시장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혹시 기다리시는 분들은 일단 일봉상으로는 잡아드렸던 2,800만 원, 주봉상 기다리시는 분들은 주봉이 일단 직전 저점을 깨는 게 1차적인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2차적인 지지가 있는 볼밴 상단, 중단까지 기다리자. 요게 지금 계속적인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전 alt들을 노린다고 하면 아직까지도 alt적으로 뭐 이더리움이나 이런 것도 되게 좋은데요. 일단은 가장 눈여겨보고 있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은 이제 기존에도 많이 떨어졌던 것들, 그리고 눌림을 잘 받고 있는 애들 있죠. 스레스홀드나 앱토스 같은 경우는 차트적으로 굉장히 예쁘게 잘 그려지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런 차트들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그런데 제가 오늘 텔레그램에서도 한번 입장 말씀드렸죠. 텔레그램 입장 지금부터 하시면 되고요. 지금 나가시는 영상 보시고 고정 댓글 보시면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모두 입장 가시고요. 현재 14,892명 들어와 계시고 보시는 것처럼 5,000명 이상이 계속 구독하고 계십니다. 절대 무료니까요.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근데 오늘 이런 뉴스가 떴어요. 금융위 가상자산거래소 증권성 토큰 상폐하라 지시. 그래서 제가 상장 폐지에 대한 붐이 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게 조금 이슈가 될 것 같긴 해요. 결국 제가 6달 전, 1년 전에도 말씀드렸던 게 지금의 제도권 안에 들어가는 거는 실질적으로 주식과 같이 이 사업이 정말 실질적으로 기술력이나 재무건전성이 있는 재무제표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 이런 기업들만 살아남을 수 있고 정말 증권성으로 있는 토큰들은 사라질 것이라는 걸 제가 말씀드렸죠. 90% 이상이 사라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식시장이 그랬고 제도권하에 될 때는 그냥 루트가 그렇습니다. 당연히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회사가 미래에 있어서 정말 타당성이 있는가는 앞으로가 계속 걸러낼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로 올려드렸던 블룸버그가 연준 5월에나 금리 인상을 중단할 것이라 했죠. 제가 그래서 차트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제가 시간적으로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시간, 주봉상으로 5월까지는 이 하단까지 박스, 이 바닥까지는 줄 것 같진 않다. 근데 5월까지는 시간을 끄는 쌍봉의 흐름을 만들고 이 쌍봉 전에 떨어지는 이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다시 반등 먹고 이때만 해도 3, 40분은 반등이 나올 것 같고 다시 쌍봉으로 흐름이 5월 금리 인상 최종 인플레이션 둔화 그리고 연착륙에 대한 가능성 때문에 한번 급격하게 하락. 이게 저는 마지막 하락일 거라 보고요. 이게 저는 가격 조정의 끝, 시간 조정에 대한 흐름은 계속 저와 호흡을 하면 됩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영상에서 계속 풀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진한 전문가였고요. 금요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